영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?
요거는 사실 다 브릭 체험형 전시고.
여기서 아이들 체험할 수 있어요?
네네. 아이들 체험형 전시고, 체험 부스는 좀 여러 가지 있습니다.
음, 음,
여기서 브릭을 만들고 작가명, 작품명 쓰고 여기서 좀 촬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 가서 전시장.
예. 음, 아, 벌써 작품이 올라와 있네요.
그래서 네.
이야, 왕관, 이빨 괴물, 배, 제트기. 이거 언제까지 전시죠?
저희 이거 8월 18일 일요일까지 전시고 매주 월요일 날 휴무.
네. 이 월요일 날 휴무 8월 18일까지.
요거는 애기들 존이고요.
음,
유아용들 존이고 여기는 이제 자동차를 만들어서 애들이 좀 위에 올라가서 경주 레이싱하는.
자동차, 경주. 음, 이거 브릭 제품들 전부 대여해 오는 거예요?
네, 저희가 이거 브릭 여기 업체랑 계약을 해서 일단 네.
네네.
<laughs> 저 나가는 건 안 돼서.
8월 18일까지. 많이 오셨어요?
지금 오늘은 첫 오픈 날이라서 한 30명, 50명 정도 왔고요.
첫날이라. 음,
주말에 좀 많이 몰려서 올.
주말에 많이, 내일부터 많이 오시겠네.
네. 티켓 가격은 이제 5,000원이에요.
아, 입장료?
5,000원이고, 네네.
네.
할인율이 좀 다양하게 돼 있어가지고.
네네네. 흥행할 것 같은데.